국내의 미혼모 수 2만 3천 명이 넘습니다.
미혼모 10명 중에 9명은 최저생활비도 못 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결국 실직자가 되고 빈곤층이 되는 겁니다.
이들 미혼모들에게 복지는 먼 나라 이야기입니다.
봄빛살롱은 미혼모들의 자립을 돕기 위한 비즈니스 지원 공간입니다. 기존에 비누, 디퓨저, 가죽 지갑 등 다양한 수공예품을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생활 필수품이 된 마스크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마스크 밴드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미혼모 엄마들의 경제적 자립도 지키고 받으시는 후원자분들의 건강도 지켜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